원숭이 어딨어, 원숭이? 기린 어딨어요? 기린? 기린. 오, 거기 있어. 악어, 악어. 악어 어딨지? 악어, 악어. 우와. 공작새 어딨어, 공작새? 어디? 공작새 어딨지? 우와, 거기 있어. 하마, 하마. 헉, 하마! 하마. 하마 어딨어, 하마? 어? 어, 거기, 거기, 거기. 그건 뭐야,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어디, 어디 봐봐. 어, 거기. 예림이 어딨어? 이예림 어딨어? 이예림. 예림아, 예림이 어딨나? 예림이 여기 있어? 예림이 거기 있어? 어.